이거 아이케이가 더 좋은데, 아이케이가 짱인데. 저희가 한 달 전쯤에 이 마로렉스의 악셀포머 분무기를, 예, 폼 분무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음, 이거 아이케이가 더 좋은데, 아이케이가 짱인데, 아이케이가 진짜 좋은데, 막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그래갖고 궁금하더라고요. 저희는 아이케이 안 써봤거든요. 그래갖고 빌려왔어요. 예, 빌려와갖고 어? 아이케이가 그렇게 좋아? 아이케이가 진짜 짱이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에게 아이케이 압축 폼 분무기를 무상으로 대여해 주신 우리 워시매니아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사실 뭐 이것까지는 저희가 그냥 하겠는데, 야, 이거는 예, 우리 돈으로 사갖고 하기에는 너무 좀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빌려왔습니다. 예, 빌려왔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분사를 해놓고 앞으로 밀면 예, 홀드가 돼요. 그래서 그냥 누르지 않고도 예, 분사가 쭉 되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예, 그렇게 생긴 게 여기 뭐가 있어서 예, 아, 이것도 이렇게 홀드하는 건가 했는데, 얘는 그냥 안전장치. 이쪽으로 밀면 얘가 안 눌려요. 예, 그래서 혹시나 케미컬이 들어있고 이 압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게 눌리면 그냥 끼익 하고 뭐 어서 나갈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방지하는 기능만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풀면 분사할 수 있고, 얘는 제가 그때 이야기했던, 아, 난 얘 각도가 좀, 좀 그래, 손잡이 각도가 그래 했는데, 예, 얘는 딱 구십 도로 요렇게 뿌릴 수 있게끔 요 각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세 개의 노즐이 예, 제공이 돼요. 그래서 폼에 그 거품의 그 뭐라 그래야 되니, 거품의 그 예, 크기를 다르게 할 수 있는 요런 것들을 제공을 해 주는데, 그 방식이 조금 달라요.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거를 요 앞에다 끼워서 그 폼의 사이즈를 다르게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얘는 신기한 게 앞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 요 안에 요걸 바꿔주면 예, 폼의 사이즈가 달라지는 그런 특이한 모형을 보여줘요. 예, 그 되게 신기했고, 또 하나 얘의 좋은 점, 얘의 장점은 이걸 폼 필터라고 불러야 되나?
이런 폼으로 된 필터가 있는데 얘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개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분으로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 악셀 포머를 소개하면서 이 폼의 그 사이즈가 다 다르게 나가는데 뭐 하나 내가 뭐 좋아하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분사를 계속 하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촬영을 하고 나서 영상이 나가고 나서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폼을 분사할 때 이게 거품이 잘 나는 케미컬의 경우에는 뭐 그냥 아무거나 껴도 폼이 잘 분사가 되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거품이 덜 나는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폼이 잘게 나가는 걸로 해줬을 때 예, 그런 우리가 원하는 폼의 모양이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케미컬에 맞춰서도 이 폼 그 사이즈를 조절을 하는 용도로 예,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직접 폼을 뿌렸을 때의 모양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고, 하얀 거품이 뽀글뽀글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 최첨단 시스템으로 이 까만 벽에다가 하얀색을 쫙 뿌려놓고 얼마나 뭐 금방 흘러내리는지 뭐 그런 것도 한번 같이 보고 예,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이 펌핑이라고 그러죠. 펌핑할 때 뭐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는지, 뭐 몇 번 정도 눌러줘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얘는 이 리터짜리인데 얘가 지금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다를 수 있겠지만 예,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 공기는 다 빼주고 빼주고 자, 얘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 힘들어요. 네, 지금 양은 둘 다 max 선에 맞췄고요.
지금 시석은 다 똑같이 한 거죠, 어쨌든.
똑같이 하고 어, 하나, 둘,
네, 같은 제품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둘 다 이십 번 때리면요, 둘 다 힘들어요.
Black boy joy, she wanna see the Forbes like I wanna see her form. Tell me what you for, yeah. Ayy, and pay me what I'm owed, yeah, yeah. Yeah, yeah, all this money on me. Yeah, yeah, cash rules all around me. Yeah, yeah, all this money around me. Yeah, yeah, cash rules all around me.
Ay, never mind how you feel, I'm the man, who is tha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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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tell him long little real, I stay true to that.
yeah, yeah, yeah.
Ay, never mind how you feel, I'm the man, who is that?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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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tell her long little real, I stay true to tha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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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big bags, my back ache through customs. You travel like you must be tough out of your luck, huh? I'm that go-to when she down to come through clutch, huh? Sit brown till I'm flush time. I drip, drip, real plush, huh? Internet tea off a blue pill. Hand grip stack of the blue cheese. Turn that to a bag at a new crib. Nice big spot by the seaside. Never stressed on for a handout. Niggas ain't on what I be on. Niggas ain't on, need to rewrite. Yeah. Gold fronts to show the color of my soul. Fuck who you think you is, you got me in a mode. Where I'm from, we live and die by the
얘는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모두가 다 잘 뿌려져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설명이 있거든요. 설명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살짝 드라이한 느낌의 폼, 그리고 맨 끝으로 갔을 때는 진짜 젖어있는 느낌의 폼, 그러니까 물이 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딱 보면 얘네가 설명한 거대로 뿌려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갖고 어, 신기했어요. 그리고 일단 얘나 얘나 충, 이 압을, 예, 이거 뭐 펌핑, 펌핑을 잘 해가지고 압이 충분할 때에는 둘 다 넓은 분사각을 보여주는데, 얘는 압이 찍어짐에 따라서 급속도로 이렇게 축축축축축축축 뱉는, 원래 우리가 분사하고 싶은 그 분사 칙 하는 그 모습이 금방 사라져 버렸는데, 얘는 비교적, 예, 그 모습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자, 이렇게 폼이 분사되는 모양으로 봤을 때는, 예, 얘가 굉장히 우수한 느낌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 폼을 제외한 뭐 나머지 옵션이라고 볼 수 있죠. 뭐 이렇게 홀드 기능이라든가 뭐 이렇게 노즐 보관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이 안 미끄러지게 홈이 파져 있던 부분, 그런 세세한 그런 신경 쓴 부분에 있어서는, 예, 얘한테 좀 더 큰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으로 보면 되냐면요, 얘는 이제 우리 옵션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우리 국산 현기차, 예, 그런 느낌이고, 얘는 뭐 달리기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기본에 충실한 독일차 느낌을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금액 얼마냐?
같은 용량 대비 아이케이가 한 약 만 원 정도 비싸죠.
음.
만 원 정도? 네.
그럼 이거 사시는 분들은 좀 비싼 독일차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요거는 그냥 어, 가성비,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얘도 안 뿌려지는 거 아니고요. 얘는 잘 뿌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우리가 파냐? 우리가 팔아? 팔 거야? 아, 둘 다 판다니까요. 골라서 원하는 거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